Приветствую всех, кто собрался посмотреть на очередной праздник жизни и смерти.
Your team is blue. 이야씨.
Сегодня вы точно уйдете довольны. Начинаем! Пять, четыре, два, один.
어, 그거 괜찮은데?
아니, 나 분명 이거 preset 설정해놨는데 <laughs> 오사 맞았네.
아, 씨발, 하나 더 있네? 그, 그쪽 트럭에, 트럭에서 더 나온다? 어, 수류탄 맞은 거 아쉽다.
Oh shit. Wow, wow, wow. Oh, yo, yo. <laughs> Help me.
어, yo, yo, what the fuck?
Oh shit.
What the. 좆된 거 같은데.
Вы там что, решили все убиться? Одобряю!
더블 아이오.
울베 쪽이 B고 여기가 A.
지금 열 명 중 아홉 명이 이오디네.
헉. <laughs>
맞지? 저거 표시가.
이오디 근데 존나 많긴 함.
이오디는 쓸만한데.
어, 상대 시간 끌어서 우리가 이겼다. 병신들.
병신들.
향신들. 절대 수류탄을 먹어. 내꺼.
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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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걸.
떡상한 scav.
Son of a bitch!
<laughs>
Два, один. Вперед!
Fuck!
아이,
에이, 타르코프 아레나.
들어와라.
에. 아무래도 한 개 먹어.
돌릴만 하냐?
졸라 돌릴만한데요? <laughs> 얼랭보다 쉬워. 아, 근데 칠선이라서.
일단 빰드랍이고.
트럭 뒤 하나.
뭐야, 됐다. 삥 제대로 먹었다.
It's me.
뒤로 돌아오나?
내 왼쪽에 사운드 난다.
트럭 쪽에?
적배 쪽.
괜찮으면 될 듯? 어차피 빰드랍이라.
여기 있다.
나이스.
오우 씨. 어, 나 트리마돌 안 빨았네. <laughs> 제하.
어차피 이거 이 분 안에 끝나서 트리마드 그냥 빨아놓으면 돼.
아, 맞네. <laughs> 제하.
굳이 삼 분까지 안 가서 이거. 삼 분 땡 하면 어차피 끝날걸?
근데 이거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트레스 레벨 꽤 높은 것 같은데?
아니, 저거 트리마드 때문에 그래.
아, 그렇구나.
일 등, 이 등 서로 십사 킬, 십삼 킬 오반데. <laughs> 아래들이 개못함. 아.
B가 나? 용한데 여기.
그냥 라스트.
B가 나보다.
오케이. 어.
쟤는 블루. 빨갱이를 죽여야 돼, 빨갱이.
아, 이걸 죽네.
몇 명 남은지 볼 수 있냐?
안 보여.
와, 우리가 이겼다.
응.
일 등 십칠 킬 족골.
드랍 사운드 나.
음. 나 안 돌아다니고 있는데.
디퓨저 다운.
내 앞에 이거 울베 옆에 뒷길 있거든?
울베 쪽. 어, 나 가출 잡고.
다 왔다.
이겼다, 이겼다.
어우 씨발 울베에서 나오노? <laughs> 이, 이 새끼 빰, 이 새끼들 빰 어디 있던 거야?
내가 죽였음, 빰.
빰 뉴비.
어.
뭐야, 화면 왜, 화면, 화면 왜 이래?
어, 뭐야, 뭐야. 나 화면 뭐야?
<laughs>
아니!
<laughs> 레전드.
<laughs> 이거 어떻게 풀어?
시즌 일 호 족버그.
우와!
<laughs>
야, 이거.
시즌 일 호 족버그.
와, 이 그거가 그 뭐지?
야, 사륜 안 쓴다. 어, 뭐야, 여기 어디야?
어우 이거. 오, 오,
어우,
어, 야, 나 섬광 맞은 것 같아.
오. 맞아, 나 성장 맞았어.
이 그거 같다. 그거 같다.
어디야?
그 빰 그거.
아, 이거 어떻게 풀어?
졸라 웃기네.
아, 이거 안 보여. <laughs> 내 눈앞에 뭐 움직이면 그냥 죽인다.
이게 뽕쟁이 시점인가 뭔가 하는 건가?
오 씨발. 성광초 맞음.
아, 이거 진짜 안 보이는데? 너무 안 보이는데?
<laughs> 뽕쟁이 시점.
어, 나 얘 있는지도 몰랐어. <laughs>
아, 시즌 일 호 개버그 진짜.
빰이다.
어, 빰 그대로 있네 저거.
아, 안 보여.
아니 그냥 트럭 좀 먹고 있는데.
그거지 킬로그램 제대로 보여.
안 보여.
<laughs>
안 보여. <laughs> 어, 뭐가 움직여.
저격. 와, 데, 데스캠 맞아 씨.
아니, 죽어도 이러네. 이거 어떻게 하냐? 레모나, 너 혼자다.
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나 가고 싶어.
포.
얼마 안 남았을 듯? 십육 초 남았다. 십오 초.
너 와야 되잖아.
뻑이면 이김.
새끼야.
이거 빰 드랍되면 위치 안 보이지?
빰 위치 안 보여.
야, 그럼 빰 찾으려고 또 온맵 돌아다녀야 되네.
어, <laughs> 이 우리 이거 미니맵 없잖아. <laughs>
빰이 어디인지 모르면 그대로 대답
어, 어, 고쳐졌어. <laughs> 어, 야, 그래도 어떻게
나이스.
어?
보고 하, 한번 반응하긴 했는데 진짜 미쳐버리겠다.
잠깐만, 이거 바나나 탄창도 있구나. 처음 알았네.
사십 발 있어.
서른 발.
대탄도 있고.
어, 바나나 탄창 써야겠다 이제. 바나나 탄창 어떻게 찾아?
어, 보이나요?
어, 나 레몬이 눈 몰렸다. <laughs> 가운데.
아, 저거 그게 안 돼.
오케이.
Nice.
Nice.
Easy.
Easy.
Easy. 아, 내 눈가 이렇게 자꾸 누가 멀게 해.
이번엔 저 아닙니다. 알겠어요? 아시겠나요?
아니요?
칼 들면 이속 빨라짐. 리얼 크크.
아, 아. 이가나? 애들? 세고 나오는데?
트럭 하나, 트럭 하나. 어, 한 놈 잡았고.
잡았어.
길, 두 길.
아, 삐설, 삐설.
아이고, 정면. 울베 쪽 중앙. 나이스. 킬러 먹어? 어, 어차피 해체 못했네.
사이트가 어딘지를 모른다.
그거 울베 쪽 빨간 창고 있잖아. 왼쪽으로 가는. 그쪽이 사이트인데 넌 두 개 두 개.
사이트 하나임?
울베 기준 왼쪽이 B, 오른쪽이 A.
음.
지금 기준으로 가면 왼쪽이 A, 오른쪽이 B. 반대 반대쪽 가니까 우리. 그래서 어, 그 맛있는데?
에이지. 저거 진짜 기어 스코어 빡빡하게 맞추는 게 진짜 쾌감 개쩌는데.
나는 백사십이 남겨놓고 다 맞췄다.
전 영 점 오 남겼거든요. <laughs>
미친. <laughs>
애들 저 탄 때문에 계산이 힘들어. 나 이거 도트 바꿔야겠다.
이게, 이게 탄 채우는 게 계산이 개 힘들어가지고. 빠르게 이용하시구나.
B B B B. 고고고.
아레나 엘린지 얼마 안 됐는데 영 점 오 남기고 기어 스코어 만드니까 그 외국 쪽에서 뭐하는, 뭐하는 새끼세요 소리들. <laughs>
있는 것 같은데? 나살? 나 울베에서 오는 거 없지. 한 바퀴 돌겠다.
야, 왜 이렇게 안 죽어?
You're gonna pay for this bullshit!
아니, 뭐하냐, 병신. 아, 스코어 보니까 이해되네. 수정 봐라. 쟤는 왜 안 쏴? <laughs> 쟤도 쏘라고! <laughs>
Победа атакующих!
이히.
아, 저 shotgun이야로.
B에 당했구만 상대.
Кровь в новом раунде! Пять, четыре, два, один!
가봅시다.
Победа или
뭔가 사이드 나가 있을 것 같은데. 제 왼쪽 어, 사이드 나가 있는 것 같아. 어, nice, nice.
어? 이겼는데?
뭐야?
야, 이거 팔 스태미나 안 다는데? 계속 조준하고 있어도? 트리마돌인가?
트리마들 때문에 던데? 원래 달긴 다는데 그게 있나봐.
계속 회복해진다?
그런 것 같아.
Синие побеждают в матче.
Easy.
Ну что сказать, заслуженно!
Easy하네요. 뭐야, 우리 둘만 살아있었구나.
Last game.